Like, like, like!
구독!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편한 재료로 럭셔리한 요리를 만들어보는 요리조리티비의 개그맨 공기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 요리 연구가이시죠? 어, 우주, 지구 모든 거를 망라해서 <laughs> 요리에는 나를 따를 자가 없다. 아, 우리 요리 연구가 이인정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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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오프닝에 제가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붙여주는 거, 이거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이인정입니다. 네. 기분 따라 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음, 네.
그, 좋을 땐 너무 좋은데, 어, 이 소리를 들어도 되나?
아, 충, 충분히 들을 자격이 있습니다.
<laughs> 고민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왜냐면 매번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간편한 재료로 정말 럭셔리한 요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를 소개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인정 선생님이 아니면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꽈리 고등어 데리야끼 이제 조림을 할 건데요.
음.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고등어 있을 거고, 그 이제 우리 마트 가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꽈리 이용할 거고요.
네. 음. 음. 음.
지금 통마늘 사용할 거고, 이제 기타 등등 양념 하면서 이제 알려드릴게요.
음. 음. 데리야끼가 뭔가요, 근데?
데리야끼는 일본식 맛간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맛간장인데 일본화 시켜서 조금 더 우리나라 맛간장보다는 좀 달콤하죠.
맛간장. 네. 네. 아, 그러니까 고등어와 아, 맛간장과 꽈리가 만난 거네요.
네, 만난 거죠.
그래서 꽈리 고등어 데리야끼.
네. 네. 고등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이대로 구워줘도 좋지만요.
음. 음. 음.
저는 오늘 좀 반 나눠서 쓰도록 할게요.
음. 음. 아, 근데 고등어가 손질이 또 다 돼 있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지금 여기 게으른 수산시장에서 제가 항상 우리 딸아이가 엄청 좋아해요.
네. 음.
뭐 갈치도 좋아하고 고등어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아하. 음.
그래서 항상 냉동실에 제가 준비를 해놓는 제품인데요.
음. 음. 음.
어, 준비했어요.
냉동 포장돼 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를 단품으로 그냥 해서 반마리가 이렇게 잘려져 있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이걸 이제 삼장뜨기라고 하는데 <laughs> 삼장뜨기라고 해가지고 뼈를 이렇게 가운데 발라놔서 뼈 한 장, 양쪽에 살 두 개 해가지고 삼장뜨기라고 전문 용어로는 쓰거든요.
반마리가 돼 있는 거를. <laughs> 에? 무슨 뜨기요? 삼장뜨기. 음. 음. 어. 아.
삼장뜨기 한 것 중에 반토막씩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가운데 뼈가 없어요.
어. 아. 만약에 뼈까지 놓고 그냥 두 개를 뜨면 맞장뜨기.
맞짱 한번 뜨세요.
<laughs>
또 너무 짜잘하면 음식이 볼품이 없으니까 이렇게 반만 사이즈에 따라서 좀 자잘하게 자르셔도 돼요.
네네. 음. 음. 네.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시고, 너무 간단하니까.
네. 그렇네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꽈리를 사용할 건데요.
음. 음.
꽈리를 이렇게 통째로 쓰면은 양념이 안 벨 수도 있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쑤시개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구멍을 내주면 맛있는 양념이 이 속까지 침투돼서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아. 이 꽈리가
네, 꽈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향이 또 되게 맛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고등어랑 잘 어울려요. 비린맛도 잡아준 역할도 하고요.
음.
그래서 해주는 거예요.
그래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양념장에는요, 물과 맛술과 간장이 일 대 일 대 일이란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거든요.
음. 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네, 그럼 짜지 않게 양념이 되어서 지금 제가 세 큰술씩 넣었어요.
음. 음. 그럼 이 간장이 데리야끼니까 그 일본 간장인가요?
네, 네. 아니, 아니요. 아니, 그냥, 네, 진간장 쓰시면 되고요.
아, 그냥 진간장 쓰고.
그다음에 맛술
네.
넣어주시고, 지금 삼삼삼이거든요.
음.
세 큰술, 세 큰술, 세 큰술 넣고, 그다음에 설탕 한 큰술.
네. 음, 일 대 일 비율로 설탕. 음.
이게 이제 데리야끼는 약간 생강의 향이 나면은 또 맛이 좀 고급스러워져서 오늘은 생강즙을 이용하지 않고 생강 파우더를 좀 이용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실게요.
아하. 생강 파우더도 마트에서 다 팔죠?
네, 쉽게 파는데 없으시면 그냥 생강 넣으셔도 상관없으시고요.
아. 음.
그것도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자, 오늘은 왠지 굉장히 그 심혈을 기울여서 우리 이인정 선생님께서 아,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이 맛에 완전히 비주얼보다도 맛에 오늘은 중점을 두시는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네. 근데 깜짝 놀라, 비주얼도 좋아서. 요리연구가 이인정입니다. 자, 이렇게 팬을 먼저 달구고요.
음, 네.
고등어를 구워줄 거예요.
취향에 따라 가지고 좀 많이 뿌리실 분들은 뿌려도 되잖아요.
그럼요. 어.
네.
왜냐면은 간장이 주는 맛도 있지만 또 소금이 주는 감칠맛에 또 간 맞춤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생선에 약간 그 소금간이라고 해야 되나? 짠 그런 그 맛이 좀 배어 있잖아요.
네,
음.
구워줄게요. 먼저 껍질이 아래쪽으로.
네.
살을 먼저 굽게 되면은 살이 다 부서질 수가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껍질 쪽을 먼저 아, 굽는다.
네.
이거 좋은 팁이네요. 그냥 대충 그냥 살부터 굽든 뭐든 막 넣는 게 아니고 등이라고 해야 되죠.
네네.
껍질 있는 부분을 먼저 넣어서 굽고 그 다음에 익었을 때 이제 뒤집어지는구나.
근데 껍질 있는 부분을 네.
살부터 하게 되면 부서져 가지고 망가지니까.
맞아요. 음. 그 다음에 마늘은 지금 통으로 쓰기 때문에 좀 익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요.
아하. 음. 네네네.
지금쯤 넣으면 비린맛도 잡아주고 아주 고소하고 구수한 마늘, 익힌 마늘을 드실 수가 있으세요.
아. 음. 음. 한국 사람은 또 마늘이 들어가야죠.
맞아요, 맞아요.
음. 옛날에 그 이집트의 그 피라미드 만들 때 거기에 있는 그 일꾼들이 하루에 이 마늘, 통마늘 한 두 개씩을 먹으면서 밥은 안 먹고 그래서 이제 그걸 했다고 거기 그 벽화에도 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음, 오, 어, 속 아팠겠다.
그러니까 마늘이 참 몸에 좋은 거니까.
음, 정말 마늘은 전 세계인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고등어도 어느 정도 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익은 것 같거든요.
네.
좀 뒤집어 볼까요?
음. 이것도 눈으로 어느 정도 익었는지는 눈으로 확인을 해서.
네. 근데 이 데리야끼 소스를 같이 졸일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익혀주시고 뒤집어 주신 다음에 꽈리고추도 넣고
네네네. 네. 네. 아, 꽈리가 이제 처음에 에, 한번 넣어서 등 껍질 있는 데를 넣어서 이거 가지고 뒤집어 주면 그때 이제 꽈리를 넣는군요.
네. 네. 꽈리 넣고 이제 소스.
네. 아, 소스를 같이.
네.
아.
음. 음.
이걸 졸이는 거예요.
아, 이래가지고 졸이는군요.
네, 이렇게 이 맛있는 양념이 들어가라고.
아, 데리야끼 소스가 들어갈 수 있고, 데리야끼뿐만이 아니고 이제 고등어가 이렇게 쪄진다고 할까요?
음.
예, 그러면서 그 고등어 또 특유의 그런 또 향이, 아, 음, 이게 간장 향보다는 꽈리 향이 좀 더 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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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리 향 너무 좋죠? 음. 그쵸. 그러니까 이 꽈리가 신의 한 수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하, 이게, 이게, 이게 고등어하고 꽈리, 꽈리가 진짜 신의 한 수네요.
그쵸.
아.
국물을 좀 끼얹어가면서 익혀줄 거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칠십 퍼센트 익힌 다음에 제가 뒤집어주고 소스를 넣는다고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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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부터 만약에 그냥 같이 굽지 않고 넣어버리면은 되게 훅 풀러성돼요.
음. 음.
음, 어때요?
아, 아, 많이, 많이 쫄아들었네요.
네.
음. 만약에 꽈리가 없으면은 고추를 넣으면 좀 이상한가요, 여기서는?
아니요, 여기다 청양고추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아하. 음, 청양고추.
음, 좋아하시는 재료 뭐 피망 넣으셔도 맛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근데 꽈리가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그 향이.
네, 저는 개인적으로 또 꽈리를 좋아해가지고 오늘 꽈리 넣어봤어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우리가 물엿을 넣었잖아요. 이 물엿이 뽀글뽀글 올라오면서
음. 음. 아, 그 물엿이 코팅을 해주는 건가?
네, 그쵸. 음.
아하. 정확하게 에, 과학적으로 어, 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아, 선물로 어, 뭘 드릴까요?
음. 음. 사랑을 드려요.
아, 그래. 저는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후추를 좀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좋고요.
음. 음.
후추 같은 경우는 좀 마지막에 넣어야지 향이 살아있죠?
음. 음.
거의 다 됐어요.
다, 다 익었겠죠? 이 정도면.
네.
꽈리 향이 이게 좀 침샘을 좀 자극하게 하네요. 예.
그쵸.
이게 빨리 또 과학이 발달이 돼가지고 요리 프로그램 하면서 이 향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걸 빨리 연구를 해가지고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아이고.
네, 요리조리TV 오늘 그 꽈리 고등어 데리야끼 조림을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그냥 꽈리 고등어 데리야끼 라고만 소개를 했는데 에, 중간에 <laughs> 수정을 했죠.
네네.
왜냐면 제가 볼 때 이건 좀 조림이라는 단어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아, 이게 국물 국물이 지금, 네, 네, 아, 이제 이게 국물이라기보다도 이제 잼같이 됐네요.
졸여서 지금 여기 단맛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물엿이라든지. 그쵸.
네.
졸였으니까.
일단 본연의 맛을 보기 위해서 꽈리를 빼고 그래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밥도둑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김치에다가, 김치에다가 고등어 넣고 왜 조림 있잖아요. 그럴 때 먹는 그런 맛인데 마늘 하나 먹고요. 음, 그리고 꽈리를 놨기 때문에 꽈리를 넣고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진짜 맛있게 드시는 게 옆에서 씹는 소리 하거든요.
음, 음.
침 넘어간 소리가 이거 진짜 에이에스엠알이다.
저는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고 냉정하게 하지 않습니까?
정말 냉정합니다.
방송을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알지만 딱 먹어보고 맛없으면 맛없다고 얘기합니다. 예, 근데 오늘은, 예, 오늘 음, 요 꽈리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긴장돼요, 항상. 응.
아, 오늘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어떡하면 좋아.
음,
다 드셨어요.
집에서 아이들한테 이걸 해주면은 아주 우리 엄마 최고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꽈리 고등어 데리야끼 조림. 아, 정말 이건 제가 책임질 수 있는 그 맛입니다. 오늘 너무 맛있습니다. 우리 요리조리TV 아, 매번 간편한 재료로 럭셔리한 음식을 만들어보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볼 때도 럭셔리하고 맛은 최고입니다.
역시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고요. 오늘 요리조리TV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네. 아, 맛있다.
맛있죠?
꽈리가 신의 한 수네. 응? 꽈리가
이게 간단하고 진짜 아, 오늘 뭐 먹지?
음. 감독님, 이거 드셔보세요.
할 때 이거 진짜 드시면.
야, 이거 진짜, 진짜 이건 이, 오늘 완전히 이거.
슬레이트 한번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